구약성경 시편 119편 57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아멘. 시편 119편은 어마무시무시하게 한 편이 긴 시편이죠. 또 엄청나게 지속적으로 긴 그 구절을 말씀에 대해서, 율법에 대해서, 율법이란 단어 하나만 가지고 말하신 게 아니라 율법을 갖다가 말씀, 주의 법도, 계명, 또 증거, 교훈, 규례 뭐 이렇게 해가지고 8가지로 반복해서 계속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이 119편을 다윗이 기록한 것으로 보는데요. 다윗이 어떤 상황에 있는지는 모르지만 굉장히 비탄에 처하고 고난에 처했을 때 이 시편 119편을 기록했을 거다, 이렇게 보는 거죠. 자, 비탄과 고난에 처했을 때 깨달은 게 있다 이거예요. 그거 뭡니까? 주의 율례, 주의 율법, 주의 말씀을 지켜 사는 것만큼 중요한 게 없구나. 그걸 깨닫고 내가 그렇게 지키며 살아야지 라고 고난 속에서 결심을 하는 내용, 말씀이 119편의 말씀이에요. 아마 대부분 고난과 역경이 닥치면 주의 말씀은 다 온데간데 없고 불평과 원망만 막 쏟아져 나올 수도 있지 않겠어요? 그리고 다른 방편으로 자기의 불만이 표출될 수가 있는데, 그런 고난과 비탄 속에서 깨달은 것이 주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야 돼요. 할렐루야. 그걸 다윗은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게 얼마나 이렇게 깨달아질 이유가 뭐겠습니까? 어떻든 평상시에 주의 말씀을 머리에 많이 집어넣고 가슴에 집어넣어줘야 이 말씀이 깨달아지는 거죠. 아무 생각이 없다가 갑자기 이 말씀이 생각날 수는 없는 거예요. 이걸 보면서 그 비탄과 고난 속에서 내가 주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정말 복이구나, 그걸 깨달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57편에 57절에 보면 그 시인이 여러 가지 고백 중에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니, 분깃이시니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분깃이란 말은 그 재산의 일부분의 몫을 말하는 거예요.
그 재산의 한 몫을 말하는 거죠. 그걸 분깃을 받았다. 또 이걸 바꿔 말하면 기업을 받았다. 유업을 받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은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라고 말할 때 하나님의 어떤 부분을 일컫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는 많은 분깃들이 있어요. 땅도 기업이 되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파트도 기업이 될 수 있고 그 분깃이 될 수 있어요. 물질도 그렇고요. 돈이라는 사람도 분깃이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라고 말할 때 하나님의 어떤 부분에 대한 그 분깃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나의 분깃이니라고 우리가 이 말씀을 들어야만 하는 거죠. 그 의미를 말해주는 거예요. 이 고백은 하나님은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다, 분깃이시니라는 이 고백은 뭐 신선하게 오늘날은 안 들릴 거예요. 그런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 고백이. 가볍게 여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고백 안에 기독교의 신앙의 핵심과 요체가 담겨 있어요. 예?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니. 그러나 그렇게 고백을 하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은 분깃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교회를 다녀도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라는 게 신앙 고백이 없어. 오직 여호와만 나의 분깃, 신앙 고백이 없기 때문에 다른 분깃을 추구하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 우리가 세상에 복잡하죠. 살다 보면 여러 가지가 있고 좀 끄끄스러운 일, 부끄러운 일, 또 그 애석한 일, 또 억울한 일, 또 없어가지고 너무 궁핍해서 힘든 일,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모든 가운데서 내가 마음을 일사불란하게 잘 정돈할 수 있는 신앙의 고백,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라는 고백이죠. 그 고백이 있을 때 다 줄이 서 있는 거예요. 질서가 다 잡혀 있는 거예요. 복잡하지가 않아요. 그냥 이것에 대한 집념, 이것에 대한 집착, 저것에 대한 탐욕, 그런 것들이 다 마음 빼앗기던 것이, 아, 그래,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지, 오직 여호와만 나의 분깃이시지 라고 고백하는 이 신앙이야말로 정말 이 시인이 그 많은 고난 속에서 깨달은 거라 그 말이죠.
그러니까 이 고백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오늘 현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에이, 뭐 여호와가 분깃이라고 고백하는 그게 뭐 중요해. 이 세상에 여호와는 계시고 분깃은 내가 이 세상의 것으로 다 받아야 그게 축복이고 그게 여호와의 분깃이지, 이렇게 바꾸어서 생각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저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나는 어떻게 고백을 합니까? 우리가 이 부분을 잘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하나님이, 이 시인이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라고 고백을 했는데, 기업이라고 했는데, 레위인들에게, 많은 유대 11지파에게 땅을 다 기업으로 주고 레위인들에게는 뭐라 그러냐? 너희는 내가 너희의 기업이다. 그렇게 말했어요. 레위인들에게는. 그럼 오늘날 바꿔 말하면 만인 제사장인 우리 모두는 이것이 확장되어서 이 세상에 내가 머물고 있는 땅이 기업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희 기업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그 당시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땅, 이 가나안 땅이 너희 기업이야? 라고 하셨지만은 결국은 그 땅의 기업이 아니라 레위인들을 보면서 아, 그래, 레위인들처럼 하나님을 나의 기업으로 삼아야지 라는 확장성을 가지고 이 말씀을 해주신 거란 말이죠. 그래서 우리들이 성도들은 어찌하든지 이 기업을 바꿔야 돼요. 여기서 여호와를 나의 분깃으로 삼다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를 최고의 선하신 분이요, 최고의 행복이시며 최고의 나의 기쁨이다. 최고의 선과 최고의 행복이신 분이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교훈을 레위지파를 통해서 보여주고 그것을 신자들이 아, 하나님은 나의 분깃으로 받도록 그렇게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우구스티누스는 이렇게 기도를 했어요. 주여, 제게 당신을 주옵소서. 이게 마찬가지. 시편 아삽의 기도도 그대로 보여줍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라고 고백을 했어요.
이게 우리는 지나가면서 말지만은 이 시인의 이런 고백은 그의 중심의 신앙 고백에 아주 절절한 고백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올 새해 살면서 여러 가지 계획도 있고 뭐 하겠지만은 따라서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은 나의 분깃이다. 하나님은 나의 분깃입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그러면 분깃을 고백하는 자의 삶은 무엇이냐 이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거예요. 첫째로 이것도 따라서 결심이다. 예, 결심하는 겁니다. 여기서 지키리라 라고 하는 아마르라는 단어는 내가 선포하다, 내가 많은 사람들이 말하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 군대 용어입니다. 군대 용어. 그걸 사수해 내가 기필코 사수하겠습니다. 죽음을 무릅쓰고. 그런 단어와 같은 지키리다라는 각오와 결심인 것이죠. 이걸 확실하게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가 분깃이다 고백하면서 말씀을 안 지켜. <laughs> 그럼 그게 무슨 분깃이요, 하나님이. 하나님은 분깃 아닌 거죠. 우리가 가장 결심을 확실하게 말씀을 준행할 것을 결심하는 거예요. 복음주의 교계에서 존 파이퍼 목사님이 있어요. 미국의 복음주의의 유명한 설교가이며 작가인데요. 그분이 그렇게 이제 대담하는 가운데서 그렇게 말을 했어요. 크리스찬이 새해에 결심하는 것이 유익한가요? 그렇게 물었어요. 그런데 존 파이퍼 목사님이 그랬어요. 10중 8구 작심 3일로 끝날 터이니까 실패를 위한 결심이 되거나 아니면 아무 짝에도 쓸모없는 것 아닌가? 그렇게 질문을 하니까 목사님의 답변은 뭐라고 했냐면, 자기 의지력의 힘으로 해내려고 하는 결심은 무익하다 그랬어요. 물론 우리가 담배 피는 사람이 담배를 끊겠다 그렇게 했을 때 자기 의지로 그렇게 해서 끊을 수도 있어요. 무슨 금연껌을 씹으면서 무슨 약을 먹으면서 그렇게 끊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크리스찬으로서는 그건 실패한 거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물론 의지를 주셨습니다. 자기 의지를 주셨습니다. 자기 의지가 모든 결심에서 필요한 거예요. 왜 주셨으니까. 그걸 의지를 발휘하라고 준 거예요. 나의 의지를 주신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그게 선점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없다면 내가 한 거지, 내가 끄는 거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거 아니야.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해요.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말씀이죠. 그러니까 은혜를 헛되지 않게 하고 내가 한 게 아니요 하나님이 하신 증거가 뭡니까? 내 의지로 그것을 이루는 것은 하나님이 안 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 없고 나의 의지만이 기관차처럼 머리로서 앞에 가는 거죠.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스도인의 삶은 내가 의지를 가지고 있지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성령을 피동적인 것 같지만 따라가는 거다. 자기 의지가 기관차가 되는 것은 결코가 아니라 나는 객차로 끌려가는 것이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으로 사는 것, 성령의 능력, 믿음으로, 은혜로, 이 세 가지를 통해서 내가 나의 의지를 이끌어 나갈 때 거기에 승리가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물론 지극히 당연한 말이지 않겠어요? 그리스도인들은 자기 의지, 자기 능력으로 살지 않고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힘, 성령의 믿음의 은혜에 이끌려서 그 의지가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당연한 말씀이에요. 오늘 이 시인도 자기 의지를 여러 곳에 발견합니다. 57절 우리 본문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예. 지키리라. 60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치 아니하였나이다. 예. 그 다음에 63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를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동료라 라고 말하는 것이죠. 이것은 뭘 가르쳐 줍니까? 자기 의지라 이거예요. 자기 의지를 굳건히 가지고 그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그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그런데 그것이 성령이 주시는 결심이 되고 성령이 그 결심을 이루어 주시도록 간구를 해야만 하는 것이죠. 그래야 자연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성공하는 우리 인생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일부분의 자기 의지로 성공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이 함께하는 성공이 아닌 것이죠. 이 부분을 우리들이 잘 생각을 해야만 하는 거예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그리고 결심. 그 두 번째로는 이 지킨다라는 말은 그 말씀을 순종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내가 준 여호와를 분깃으로 삼은 사람은 순종하는 거예요, 말씀에. 하나님이 자신에게 최고의 선이며 자기의 전부라고 고백하면서 말씀대로 안 살아, 말을 안 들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나의 분깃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뻥이야, 이게. 뻥. 뻥치지 마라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다 고백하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잘 순종하고 마음과 뜻을 기울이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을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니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순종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순종하니까 어우 힘들어. 그렇게 힘들게 생각하면 안 돼요. 부자연스럽잖아요. 억지로 하는 거잖아요. 공부해, 공부해, 공부해. 순종을 해. 근데 자리에 앉아 있는데 이게 부자연스러워. 딴짓해 그냥. 생각이 엉뚱한데 아, 놀아야 되는데 이게 부자연스러운 거예요. 완벽하게 순종하라 이렇게 주님이 요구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완벽하게 말씀을 지킬 수 없다라는 거, 그걸 첫 번째로 순종해서 인식을 해야 돼요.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완전하게 서 있을 수 없어요. 넘어지기도 하는 거예요. 완전하지 않다. 그걸 인식을 하는 거예요. 그게 첫 번째. 두 번째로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돌이켜라 이거예요. 늘 돌이켜요. 59절 한번 읽어봅시다. 59절 시작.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켜 싸우고. 주의 증거들이란 말은 율법이란 말이죠. 말씀이란 말이죠. 말씀으로 방향전환을 하는 거예요. 근데 성도가 자기 행위를 생각하는 것은 자기 의를 강화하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틀어진 자신의 연약함을 발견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주의 말씀으로 발걸음을 돌이키는 거죠. 신자의 삶에서 회개가 중요한 이유는 왜 회개를 날마다 해야 되냐? 그 이유가 있어요. 나는 몰라, 잘. 뭘 몰라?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 가고 있나, 잘 가고 있나. 자기 자신은 잘 몰라요. 잊어버려요. 잘못 가고 있는데도 잘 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착각하는 것이 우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매일 말씀을 기준으로 해서 그걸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매일. 그걸 매일을 또 쪼개면 몇 시간, 분 이렇게 돌이켜야 되는 거죠. 순간순간 돌이켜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회개의 방향 전환이 순종에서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겁니다. 자, 부족하기 때문에 매일 돌이키라. 그게 돌이키는 거야. 그 다음에 세 번째 요소가 순종에 있는데 그것은 지체하지 않는 거예요. 60절 아까도 읽었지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니라. 신속히 하라. 마귀들이 회의를 열어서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들을 넘어뜨릴까? 야, 하나님 안 계신다고 해. 아, 그것도 안 통할 것 같은데요. 여러 가지 의논을 했는데 한 마귀가 일어나서, 한 귀신이 일어나서 말을 했어요. 그러지 말고 별일 없으니까 그냥 천천히 해. 천천히. 그러면 된다. 옳지. 그걸로 하자. 그래, 그게 모든 그리스도인들, 아이, 그냥, 아, 오늘 못하면 내일하고 내일하고도 못하고, 아유, 그러면 나중에 하면 되지. 나중에. 이렇게 <laughs> 마귀들이 속삭이게 만들어. 사람들이 정말, 아, 하나님 말씀으로 돌이켜, 나중에, 나중에, 아유, 누리다가, 아유, 더 살다가, 더 재미있게 지내다가, 나중에, 나중에 하다가 그냥 죽는 거예요. 그렇게 마귀가 그렇게 천상회의를 했다는 거예요. 이 칼빈은 말씀을 지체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두 가지로 말합니다. 첫째는 사단의 역사 때문이고, 둘째는 우리의 탐심 때문이라 그랬어요. 사단은 자꾸 우리의 마음을 약하게 만들고 미루게 만들고, 미루다 보면 생각이 달라져요. 에? 그러잖아요. 결심하다가 시일 지나면 결심한 것들을 이루기에는 너무나도 많은 복잡한 일들이 번지죠. 그래서 그 결심을 해놓고 지키지 못하고 또 결심을 무너뜨리는 그리스도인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탐심 때문에 그 탐심에 넘어가는 거예요. 아이, 결심할 때는 단순했는데 수많은 것들이 달라붙는데 그걸 어떻게 지켜? 이것도 누리고 저것도 누려야 되고 이것도 만지고 싶고 저것도 얻고 싶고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심 신속하게 해야 되는 거예요. 신속하게 돌이키고 신속하게 돌이키고 신속하게 순종하고 신속하게 말씀으로 나아가는 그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이 그러잖아요. 나 교회 다시 나갈래? 그러는데 뭐 언젠가는 나가겠죠 뭐. <laughs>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아유 나는 나갈 마음이 없어 그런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어떤 사람은 나가야지 하다가 어느 순간에 아, 딱 나가는 거죠.
그런 결심들은 굉장한 하나님의 은혜죠. 보통 결심이 아니에요. 보통 축복이 아닌 거죠. 쉽게 돌이켜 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정말 은혜가 그 속에 작용을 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지, 사람들 마음 결심한다고 나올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나올라 그랬더니 보일러가 고장났는데요. 오늘 택배 온다 그랬는데요. 오늘 친구가 온다 그랬어요. 아이고, 안 돼. 그만큼 그 지체치 않고 신속히 순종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가 말한 대로 아침 구름이나 쉬 없어지는 이슬에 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기의 결심이 다 사라져버린다. 우리가 여호와를 분깃으로 삼은 분들은 말씀을 지킨다는 결심을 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는데, 순종하는 데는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계속 말씀으로 돌이키고, 그 다음에 신속히 이왕이면은 지켜가야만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라는 말씀이 내게 내 고백이 진정성이 있게 되고 그러한 신앙이 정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할 때 어느 어떤 순간에나 좋을 때나 나쁠 때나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니. 고난 속에서도 주의 율례를 내가 깨닫고 그 율례가 지키는 거 얼마나 복인지 말할 수 없다. 그래서 계속 율례, 말씀, 증거, 교훈, 규례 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자의 성숙함의 증거가 뭡니까? 자신의 연약함을 아는 것이고, 그리고 그 연약함 때문에 신속하게 지체 없이 지키려고 하는 것. 그게 성숙한 거죠. 말씀을 맺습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시편 95편에 많은 사람들이 순종을 미룸으로써 영적인 손해와 화를 당하는데 시편 95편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 히브리서 4장 7절 말씀이죠. 완고하게 하지 말라. 왜 실천을 못하느냐? 완고하기 때문에 그렇다. 부드러우면 확 갈려가지고 쫙 순종의 싹이 나서 열매를 맺는데 강팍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완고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한번 따라서 합시다. 어찌하든지 말씀을 집어넣자. 네. 그래서 말씀을 자꾸 귀에, 머리에, 가슴에 자꾸 집어넣어야 돼요. 그래야 그것이 내 안에서 역사를 해서 내 의지가 강하다고 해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말씀이 내 의지를 붙잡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이루게 되는 거죠. 네, 여러분, 새해에 저도 그렇습니다. 목회자도 마음이 빼앗기는데 여러분들은 세상에 얼마나 마음을 많이 빼앗기며 살겠어요. 근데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시니, 이 고백이 저는 큰 은혜가 됐어요. 시편을 읽다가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지. 지금 나는 뭘 분깃으로 삼고 고백하고 있는가? 아, 하나님 하나님 막 찬양 막 부르면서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 아니요. 아, 분깃이라고 하면서도 말씀은 아니요. 땅의 것을 받아야 복이지. 아, 이 용돈이 좀 들어와야 복이지. 아파트가 당첨돼야 복이지. 그게 분깃이지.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 그래서 다 무너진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맺으면서 여러분, 주님이 나의 분깃입니다. 이 고백으로 오늘 한 해를 승리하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